돌아왔습니다. 공구히어로TV 개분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무엇이냐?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저희 출장 차량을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볼까 합니다. 움직이는 뭐 그냥 공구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개분이 쉐끼는 어떻게 정리를 했는지 뭐 그런 것들을 한번 보는 그런 꿀잼 컨텐츠를 한번 진행을 싹 해보겠습니다. 모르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저희 직업 같은 경우는 카고 크레인이나 고소작업차, 일명 스카이라고 하죠. 그런 특장 차량들을 출장 가서 정비도 해드리고 이 공장에서 입고 정비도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기름쟁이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뭐 강남역 그런데 출동이 좀 많아요. 강남역에서 카고 크레인 25m 이렇게 딱 뻗어놨는데 멈췄어. 그럼 어떻게 돼요? 출동해서 그거 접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장 차량의 모든 공구들이 완벽하게 싹 정리된 상태에서 전화 딱 오면 바로 출동! 빡! 출동인데 공구 정리가 잘 돼 있지 않으면 대가리 지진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구 정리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얼마나 열심히 공구 정리를 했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영상으로 확인하시죠. 자, 외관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차 깔끔하죠? 오랜만에 자동세차 한번 시원하게 돌렸습니다. 그래서 스타렉스 5밴입니다. 3밴도 부족한데 5밴 사가지고 야, 공구 때려박기 정말 힘듭니다. 그리고 이쪽에 알리에서 산 서비스 스티커. 서비스 스티커를 붙인 이유는 이 스타렉스 5밴 딱 은색 이렇게 생긴 이 차량이 큰 건설 현장에서 밥차로 많이 활용을 해요. 딱 밥차 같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차가 싹 들어가면 밥차인 줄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가지고 제가 서비스 왔다, 서비스 차다 이렇게 어필을 하기 위해서 붙여놨습니다. 뒤쪽도 보시면은 이렇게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이제 공구회사 스티커가 몇 개 있는데 이 스티커 같은 경우는 지저분하면 띄고 막 그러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많이 띄었어요. 그래서 공구 회사에서 어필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스티커 주세요. 붙여드리겠습니다. 나름 깔끔합니다. 그래서 운전석 한번 타봐야지. 딱 타보면 아우, 건설 현장 많이 다녀서 이 흙먼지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좀 딱 치워야 되는데 제가 출장을 어저께 갔다 와가지고 뭐 이렇습니다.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는 상당히 해졌죠. 아, 이거 완전 골동품입니다. 그래서 싹 앉아서 이제 출동을 싹 갑니다. 싹 가는데 키로수를 또 안 보여드릴 수 없지. 또 키로수 싹 시원하게 41만 키로. 기름도 한 칸이나 있습니다. 아, 부자네. 그리고 이쪽 보시면 이제 핸드폰 거치대. 이거 좋습니다. 저는 이것만 사용하는데 이거 아주 좋아. 그리고 노래 들을 때 뭐 이런 것까지 얘기해야 되나? 그리고 딱 이 말뚝, 스타렉스 말뚝이 연비도 개쓰레기고 수리비도 개쓰레기고 개쓰레기다. 절대 사지 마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이제 팩아웃 이제 부속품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것도 나름 쓸만합니다. 반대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죠.
자, 이쪽 조수대 같은 경우는 이쪽에 용접기가 하나 준비되어 있죠. 이제 중기나 뭐 이렇게 특장차 정비하실 때 용접기가 필수입니다. 용접기가 무조건 있어야 되고요. 이쪽 보시면은 이제 좀 소중이들, 좀 제가 좋아하는 요즘에 주력으로 사용하는 녀석들을 조수대 동반자로 같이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힐티, 이거 리벳건인데 이제 스카이 정비할 때 이제 바가지 작업할 때 이제 리벳 많이 따거든요. 이 친구 전동으로 싹싹싹 박는다. 리뷰에서 만나보시죠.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보쉬 GSR 18V-150C인데 현존 최강의 전동 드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즘 이 친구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현장 같은 경우는 8T 이상 타공이 많기 때문에 이 친구로 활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 보쉬 바이터보 하이토크 임팩 렌치인데 1050HC 43 모델이고 요즘에 주력으로 하이토크 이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나의 동반자, 귀요미들을 이쪽에 실어 놓고 있습니다. 이쪽도 먼지가 상당히 많네요. 그 다음 딱 열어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 이 밑에 쪽 보시면 이제 마키다 배터리 이렇게 싹 정리를 해놨고, 이쪽에는 밀워키 12V 배터리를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이제 케미컬류들, 뿌고 뭐 절삭류 뭐 그런 것들인데 좀 왔다 갔다 굴러다니면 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를 해놔 봤습니다. 이 뒤쪽 보면은 이제 시트를 이렇게 앞으로 밀어 가지고 이쪽에다가는 이제 사다리를 놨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차량이 이제 4.5m 그렇게 되기 때문에 여기만 올라가면 돼요. 딱 여기만 올라가면 되기 때문에 이 정도 사다리도 싹 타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이 사다리도 쓸만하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요게 1등입니다. 정비할 때 밑에 기어 들어갈 때 구루마 이제 쓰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이렇게 딱 펴서 싹 들어갑니다. 이게 단프라 박스, 이게 밑에 시다발이 기어 들어가기 정말 좋습니다. 정비하시는 분들 이거 한번 사보세요. 이거 1등이야. 다이소에서 얼마 안 하거든요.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부품 쌓는 박스인데 이제 티스택인데 이게 원래 한 두세 개 있었는데 지금은 내렸습니다. 너무 많기 때문에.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 반대쪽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샤따를. 자, 이쪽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딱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지저분한데 지금 출장 갔다 와가지고 좀 지저분하긴 합니다. 이쪽에는 이제 기름걸레 보루를 이렇게 해놨고 이쪽에도 공구들이 상당히 많은데 출장 다녀와 가지고 정리는 아직 안 한 상태입니다. 이 밑쪽 보시면은 이쪽에 좀 이제 많이 쓰는 피스류들을 이렇게 마키다 통해서 정리해 놨는데 이 통도 얼마 안 해요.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하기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이제 타워라이트. 저는 이제 현장, 이제 건설 현장에 빛 없는 쪽에 이제 야간에 출장이 많기 때문에 이런 타워라이트도 필요합니다. M18 쌀, 이게 효자죠. 그리고 이쪽 보시면 이제 자석, 고무 자석인데 이렇게 좀 두꺼운 것들은 이렇게 자석에 공구들이 이렇게 붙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쓰는 것들을 이렇게 붙여놨고, 이 밑에 보시면은 이거 이제 제가 또 이제 대충 그냥 만든 겁니다. 그래서 12V 전기가 들어와서 이쪽에 이제 USB 충전도 가능하고요. 이쪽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24V 출력도 나오고 12V 출력도 나오기 때문에 간단한 뭐 측정 기계들이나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전압 체크나 작동 체크할 때도 좋고, 이 밑에 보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블랙박스도 한참 이제 설치를 많이 했거든요. 이런 식으로 미디어, 이제 후방 카메라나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점검하기 위해서 이쪽에는 이제 전기 센터를 만들었습니다. 이 뒤쪽을 이제 보시겠습니다. 자, 이 뒤에가 이제 메인인데 뒤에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싹 열면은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은 이 바닥 철판입니다. 바닥 철판이 독특합니다. 일단은 <laughs> 제가 구할 철판이 뭐 함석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바닥 철판은 5톤 적재함에 까는 빗살무늬 철판입니다. 상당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좌측부터 보겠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이 스마트 공구 뭐 정리함 뭐 그런 건데, 이게 하나하나 보면은 이쪽에 이제 이렇게 뭐 퓨즈도 상당히 많이 나가기 때문에 퓨즈나 뭐 이런 총알 단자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쪽 보시면 이제 야마 테이프나 뭐 간단한 제가 많이 쓰는 것들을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열려요. 이런 식으로 열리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효자입니다. 그리고 이 구석탱이 보시면은 이 픽업 툴 같은 거 여기다 넣고, 갈고리, 우린 또 갈고리 또 많이 쓰거든. 이게 갈고리인데 갈고리 이제 전선 빼거나 이제 호스 뺄 때도 갈고리 쓰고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이제 snap ring plier, 내가 많이 쓰는 snap ring plier 종류들이랑 니빠 뭐 그런 것들을 이렇게 놨습니다. 이 새끼 떨어졌어. 그리고 이 윗칸 보면 이제 뭐 줄자나 롱 노즈, 뭐 십자 드라이버 뭐 그런 것들을 놨습니다. 비트도 있고요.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쪽 라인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밀워키 라쳇 M12 FIR 이게 좀 괜찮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전투용 M18 FIW 212, 뭐 이쪽 보쉬도 있고 디월트도 있고, 왜 이렇게 많이 달아놨냐 그랬는데 그냥 뭐 멋있지 않습니까? 이게 두 개 쓰고 얘도 FIWF 얘도 전투용이고 전투용도 있고요. 디월트 같은 경우는 좀 예뻐서 박아놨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뒤쪽 바케스 같은 경우는 이제 부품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모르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디월트 바케스 같은 경우는 이 비트 같은 거 이제 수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이제 팩아웃이 상당히 많은데 이거 정리한 거는 나중에 이제 팩아웃 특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만 빼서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 빼서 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뭐 홀소나 많이 쓰는 것들, 길이 뭐 그런 것들을 이렇게 놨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스패너 큰 것들이 많은데 바로바로 쓰기 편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뭐 이런 것들 뭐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빼서 쓸 수 있게 36, 뭐 32. 그리고 이 밑에 같은 경우는 이제 핀을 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쫄대도 있고 견삭기 뭐 그런 것들 있으면 무거운 것들 나가네. 그리고 이 밑에 칸에는 뭐 파이프 렌치류들 뭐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맞네, 빼보니까. 그리고 이쪽 서랍하면은 이 위쪽이 이제 저기에요. 크니펙스 라인들. 제가 좋아하는 크니펙스 이렇게 넣어놓고 잘 쓰고 잘 닦아서 이렇게 넣어놓습니다. 나름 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이런 식으로 야무지게 베라나 뭐 그런 것들. 이게 베라 육각 렌치인데 이거보다는 저는 8 이거를 더 많이 씁니다. 제가 나중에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육각 복스도 있고 핀셋도 있고 다양하게 뭐 이런 컬렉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같은 경우는 쪼꼬미들 밀워키 12V 라인들인데 FIW, FID, FPD 뭐 그런 것들. 이거 같은 경우는 왜 여기 있냐, 출장 가면은 드릴 빌려달라는 사람이 많아. 그래서 이거는 대여용, 제가 막 굴리는 용. 컷소 같은 경우도 MCB 컷소도 쓸만합니다. 그래서 이 컷소 같은 경우는 한 20파이, 뭐 15파이 그런 애는 핀이나 볼트 같은 거 자를 때 이 친구를 활용을 합니다. 뭐 그렇고요. 이쪽으로 가시면은 이쪽에 이제 레바 블록 작은 거 있는데 그 뒤에는 큰 것도 있어요. 으아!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이제 산소 절단, 이제 중기 작업이나 뭐 그런 것들 하면은 산소 절단이나 뭐 달굴 작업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가스통 작은 걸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가스통, 산소통. 이 산소통도 구하기 힘들어요. 이거는 직거래로 내가 영등포까지 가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렇고 이 안쪽도 촘촘히 들어있습니다. 이 안쪽 보시면은 잘 안 보이는데 이 안쪽에 이제 레바블럭 큰 것들이나 진짜 중량물들 이쪽 들어있고요. 이쪽은 이제 오링 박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로키 공구함이 돈을 다 벌어줍니다. 이 로키 공구함 같은 경우는 정말 중량물 무거운 것들 이제 공구들 여기다 다 때려 박는데 보시면은 이 잠궈야 돼요. 안 잠그면 움직이면 확 해서 날아가요. 지금 이제 니뿔들 이제 많이 쓰는 것들을 메꾸라나 그런 것들을 이런 식으로 넣어놨고요. 이쪽 보시면 이제 스패너, 많이 쓰는 스패너 같은 경우 41mm 그런 것들 이렇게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런 서랍형 공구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넣어놓으면 무너집니다. 그래서 이런 로키 같은 것들 이렇게 활용을 합니다. 그리고 맨 밑에 제일 무거운 건데 이제 복스알 이렇게 해도 차 운행해도 안 무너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쓰는 것만 이렇게 넣어놨다. 좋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 같은 경우는 나무나, 어우씨, 잠깐만, 이런 망아지나 이런 나무, 정비할 때 이런 나무 같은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사이사이에다가 이런 거를 다 짱 박고 다닙니다. 좀 흔들렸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기름받이들, 서스, 이렇게 기름받이 이렇게 정리가 돼 있죠. 계속 나옵니다. 내가 보기에는 나중에 계속 나올 것 같아. 그래서 기름받이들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반대 같은 경우는 저 안쪽부터 또 다시 봐야 되는데, 자, 안쪽 같은 경우는 티스텍 서랍형 공구함인데, 이런 식으로 자재들, 지금 이건 비트류들 이렇게 넣어놨고, 저희 전기 부품들, 제가 사용하는 부품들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볼트류들인데 무겁기 때문에 밑에가 소리가 들려요. 보시면은 걸리는 겁니다. 그래도 이거만 한 게 없습니다. 야무집니다. 그 밑에도 뭐 이런 식으로 정리가 돼서 긴급할 때 싹싹싹 사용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 공구탕 같은 경우는 좀 싸구려인데 이 사이즈에 맞는 게 이거밖에 없어서 저는 이걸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뭐 볼베어링도 아니고 뭐 그냥 싸구려입니다. 밑에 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무거운 거 넣으면 무너져요. 그래서 위에서부터 보시면은 위에는 이제 보쉬 엑스트라 그라인더인데 제가 요즘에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GWX18V-15SC 요거 야무져요, 요거. 그리고 이쪽 보시면 이제 스패너, 간단하게 쓰는 스패너들. 그 밑에 보면은 이게 또 온도를 체크를 해야 됩니다. 습도랑. 그래서 온습도계, 라이팅류들, 이거 괜찮습니다. 밀워키 MCB 8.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밀워키 리뷰를 했었죠. 밀워키 박스인데 예뻐가지고 이제 앞에 딱 놔뒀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이제 드라이버류들, 고생 많습니다. 배라고 나발이고 우리 오면은 뒤집니다 그냥. 그리고 그 밑에는 배터리들, 이게 또 야무져. 이게 보시면 탑, 일본 이게 TOP 탑 제품인데 견삭기 형식으로 된 그런 까르렉인데 이게 내구성도 좋고 정말 좋습니다. 이거 구매하실 분들은 이거 구매하세요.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제 각도계, 수동 각도계. 우리 이제 장비 설치하면은 각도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그게 중요하거든요, 보증 요소에서는. 그리고 위쪽 보시면은 이제 미친놈이지 내가. 바이스 플라이어. 바이스 플라이어는 밀워키 제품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바이스 플라이어 이렇게 박아놨고요. 이쪽에 이제 퓨즈 테스터기나 뭐 그런 것들, 이쪽에는 노기스 뭐 그런 것들 이렇게 있는데 다 빠졌네. 많이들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쪽 위에서부터 또 보겠습니다. 이쪽 싹 보시면은 FIR 있고요. Die grinder, 직각 die grinder, 라이트, 보쉬 고, 이것도 많이 씁니다. 저 보쉬 고. 그리고 로타리 툴, 밀워키, 이게 M12RT라 그럴 거예요. RT. 이것도 간단히 씁니다. 이게 빠듯한 공간에서 뭐 이렇게 조금 튀어나온 것들을 자르기엔 딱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있고요. 다음 그 밑에는 이제 잡자재들, 서브용 테스터기, taper, 뭐 이렇게. 이거는 이제 이게 뭐냐면은 이게 이제 저 산소 이제 라이터 할 때 하지 말고 이렇게 불 튕겨 가지고 이게 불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이런 것도 있고, 뭐 막기다 라이트, 뭐 여러 가지들 뭐 그냥 잡동사니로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안 좋아. 그리고 그 밑에는 이제 마커 라인, 그 옆에는 전투용 엘렌치나 백 탭 뭐 그런 것들, 펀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칼, 뭐 여러 가지 칼들이나 쇠브러쉬 뭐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이제 비트류들이나 송곳, 유압 작업을 하면은 이런 송곳 같은 게 상당히 많이 쓰입니다. 밀워키 같은 경우는 좋긴 한데 너무 두꺼워 가지고 요즘에 많이 쓰는 게 이제 제스트 거 이제 송곳, 이거 이제 싸면서 괜찮아요. 뭐 송곳 알아보실 분들은 뭐 알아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잡동사니로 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아버지가 옛날에 나 어렸을 때 만들었습니다. 옷을, 팀버랜드 옷으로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제 사용은 안 하는데 이게 약간 뭐 부적 같은 뭐 그런 개념의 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걸 딱 보고 있으면 안전하게 작업해야겠다, 우리 아버지처럼 열심히 살아야겠다, 뭐 그런 마음이 듭니다.
딱 넣어놓고 이렇게 딱. 그리고 그 두 번째 십자 드라이버 라인, 여기 베라도 있고요. 뭐 이게 크래프트맨 뭐 그런 건데, 이거 같은 경우도 이제 아버지가 이제 저한테 준 거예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아까워서 못 쓰고 이렇게 전시만 하고 있습니다. 이쪽 라인들이 이제 전투형입니다. 전투용들 보면은 뭐 이렇게 닳거나, 지금 이제 껌껌해 가지고 보시면은 이게 부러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투용은 힘들다. 전투용으로 나오면 다 부러지고 막 박살나고 바꿔야 됩니다. 소중한 것들은 안 씁니다. 이 밑에 보면은 이제 테스터기 히오키께 이게 참 좋습니다. 이게 저한테 딱 맞아요. 그리고 뭐 라이트나 뭐 그런 것들, 케미컬류들 뭐 이렇게 조금씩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이쪽 라인 보면은 박스, 간단하게 쓰는 박스들은 이렇게 용접해서 이렇게 해놨고요. 그 밑에 칸 정이고 파이프, 일하다 보면 이 파이프로 조질 때가 있습니다. 맞네. 이거는 이제 오일 넣을 때 싹 당겨서 이쪽으로 넣는 겁니다. 그리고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 그리고 이거 몽키가 상당히 크죠. 이 정도로 조져야 괜찮다. 그리고 진짜 큰 놈들, 와 진짜 많네. 에이, 전산 볼트도 있고. 이게 이제 스님님 플라이어. 이거는 보기 힘드실 겁니다. 스님님 플라이어가 얼마나 하냐면은 졸라 크죠? 이런 거는 구하기도 힘들어요. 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만든 탁탁이 핀이 이제 속으로 들어갔을 때 보시면 탁 때려서 빼는 그런 용도입니다. 이게 상당히 좋습니다. 아, 맞네. 그리고 이 안쪽에는 이제 빠루나 구리스건 뭐 그런 것들이 있고, 이쪽 바켓스를 보면은 뭐 케미컬 뭐 간단하게 작업하고 이쪽에 싹 넣어놓기 위해서 했습니다. 뭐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아, 꺼내고 보니까 상당히 많네요. 아. 자, 여러분들 영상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간단하게 한번 이렇게 찍어 봤는데, 하나하나 소개하다 보니까 영상 시간이 좀 오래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핸드폰으로 이렇게 짐벌도 어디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핸드폰으로 이렇게 촬영해서 약간 흔들리거나 그랬는데 좀 양해를 부탁드리며, 추후에는 제가 제 개인 창고가 또 있어요. 거기 창고에도 공구들이 상당히 많은데 그 공구도 한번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창고 자 맛배기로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제 창고입니다. 창고는 지금 아직 정리 중이라 3월 달에 이사를 왔는데 아직도 정리 중이야. 그래서 지금 물량이 상당히 많다. 이 정도로 보시면은 이 정도의 물량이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이 사연과 함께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이렇습니다. 끝!